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로드고요. 자, 오늘은 제가 스킨을 바꿔서 이렇게 안 보여드린 건데요. 바로 공개해줘. 3, 2, 1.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멋지죠, 참. 뒷모습 멋집니다. 앞모습은 과연 멋지죠? 근데 제가 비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팔찌 보이시죠? 여기. 그렇지. 제가 팔찌가 있는데 풀려요. 완전 팔찌가 풀려요. 일단 제가 이 스킨으로 계속 할 수도 있고 바꿀 수도 있습니다. 제가 바꿀 수도 있어요. 제가. <clears throat> 이게 요즘에 스킨을 제가 오늘은 특별방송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그럼 이만 그 전 스킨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저는 그럼 나도.